시사초점 전남 동부입니다.
시사초점 전남 동부입니다. 진행을 맡은 윤영혁입니다. 이제부터 진짜 대한민국, 새롭게 대한민국, 새로운 미래를 여는 선택, 갈아엎자 불평등 세상. 이번 대선에 나선 후보들의 으뜸 구호인데요. 모두가 세상을 바꾸겠다고 합니다. 그동안 정치하는 이들로부터 내내 들어왔던 개혁이라는 말의 연장선입니다. 정치인들은 한결같이 자신은 바뀌지 않고 남만 바꾸겠다고 합니다. 그 결과 숱한 개혁에도 불구하고 상대를 향한 손가락질만 반복될 뿐 세상은 크게 바뀌지 않았습니다. 집권하고 나면 세상을 바꾸기 위해서가 아니라 자신들의 권력을 강화하는 핑곗거리로 개혁을 소모해왔기 때문이죠. 세상을 바꾸려는 사람 대부분이 자신은 안 바뀌면서 다른 사람만 바꾸려고 합니다. 하지만 세상의 변화는 생각이 다른 사람의 얘기를 듣고 인정하는 동시에 자신의 잘못을 성찰하는 과정에서 이루어집니다. 시사초점 전남 동부입니다에서 오늘 준비한 내용입니다. 시사 이슈 오늘은 6.3 대선을 앞두고 민주당의 막판 표심 잡기 전략 들어봅니다. 광양시가 전국 최초로 모바일 앱 마이 광양의 정식 서비스를 시작했습니다. 리포터 취재 현장에서 살펴봅니다. 전남 동부 지역은 오늘 맑은 날씨 이어지겠습니다.
시사초점 전남 동부입니다. 월요일부터 금요일까지 오전 8시 30분 여러분을 찾아갑니다.
6.3 조기 대선이 일주일도 채 남지 않았습니다. 저희 방송에서도 각 정당들 어떤 전략 가지고 표심 잡기에 나서고 있는지 들어보고 있습니다. 오늘은 순천 광양 곡성 구례갑 민주당 김문수 국회의원과 얘기 나눠보겠습니다. 스튜디오에 직접 나와주셨습니다. 의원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땡땡땡 의원입니다.
네. 제가 소개를 했는데 <laughs> 어떻게 뭐 그런 얘기 많이 들으셨죠? 지금 국민의힘 대통령 후보와 이름이 같아가지고.
네. 네네.
네. 대선이 지금 일주일도 채 남지 않았습니다. 어떻게 여론 많이 듣고 계실 것 같은데요.
네, 당연히 이제 우리 호남 민심은 매우 간절하게 이재명 대통령 후보를 적극적으로 지지하고 있고요. 역시 이제 수도권이라든가 중도층 표심이 중요하고 심지어 이번에는 이제 대구, 부산 그런 영남의 표심도 상당히 인구도 또 많기 때문에 거기서 뭐 5% 10%만 좀 더 상승을 해줘도 큰 영향을 미칠 거라고 더 열심히 노력하고 있습니다.
네, 이 선거 중반에 물론 그 전부터 그랬습니다만은 김문수 후보와 이준석 후보 이 단일화 얘기들이 좀 나오면서 뭐 몇몇 여론조사에서는 두 후보를 합친 지지율이 이재명 후보 지지율을 약간 앞선 뭐 이런 조사들도 좀 나오면서 민주당 입장에서 좀 긴장을 했던 것 같은데 사실상 어제부로 뭐 단일화와 관련된 얘기는 이제 끝난 게 아닌가 싶은데요.
네, 뭐 내란 정당의 후예들이거나 또 이준석 후보조차도 사실은 박근혜 윤석열을 대통령으로 만드는 데 기여한 사람 아닙니까?
네.
그래서 그거에 대한 반성이 더 필요하고 그렇기 때문에 1 플러스 1이 2가 되는 게 아니고 도로 1 플러스 1이 그냥 1이 되는 그런 정도로 생각을 하고 있고 이준석 입장에서도 지금 최근에 이렇게 태도나 자세를 보면 오히려 국힘이 이번에 떨어져 가지고 좀 안 돼야 자기가 차차기를 노리는 거 아니냐라는 걸 더 염두에 둔 거 아니냐. 그래서 끝까지 그냥 가지 않겠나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만은 본인 마음속에 안 들어가 봐서 그까지는 잘 모르겠습니다.
네.
<laughs> 네.
방금도 이제 제가 잠깐 얘기를 했습니다만 선거 초반에는 여론조사에도 좀 일방적으로 이재명 후보 독주 상황이었던 것 같은데 약간 좀 꺾인 것 같습니다. 최근 여론조사를 보면은 이 여론 흐름 좀 어떻게 보고 계십니까?
네. 물론 이제 이 저기 선거 과정에서 한 3주나 되기 때문에 저희들이 해보면 꼭 중간 정도에 한 번씩 이렇게 위기가 오거나 약간 여론의 그 변화가 약간 시도가 되더라고요. 그러나 이제 그것이 일반 전체 국민이라기보다는 어떤 그 적극 지지자들의 여론조사를 적극적으로 잘 받기 활동을 한다든가 이럴 때 조금 변화가 있는 것 같고 특히 어저께 이제 TV 토론에 상당히 그 이재명 후보가 역시 이재명이다. 준비된 대통령은 이재명뿐이구나를 마지막 세 번째 토론회에서 확실히 보여줬기 때문에 다시 민심이 이재명 쪽으로 많이 기울지 않을까 이런 기대를 하고 있습니다.
네. 이 의원님께서 보시기에 이재명 후보가 반드시 대통령이 돼야 하는 이유는 뭔가요?
예, 우리가 항상 이제 정치인을 볼 때 이렇게 이제 언변이 굉장히 좋으신 분들이 있습니다. 예, 저도 뭐 그렇지는 <laughs> 못하는데 그러나 실제로 일을 잘하는 사람이 또 좀 따로 있거든요. 그래서 물론 언변도 좋고 일도 잘하면 더 금상첨화인데 정말로 일을 잘하는 사람 뽑아야 됩니다. 근데 일을 잘하는지 못하는지는 말로는 알 수가 없고 과거에 정말 일을 잘했나 못했나를 보면 알 수 있는데 그 두 국힘의 김문수 후보나 이준석 후보가 뭘 도대체 얼마만큼 국민들에게 일 잘하는 걸 보여주는지 저는 별로 그런 게 없다고 봅니다.
네.
하지만은 우리 이재명 후보는 성남시장, 경기도지사 시절 또 당대표하면서 국회의원들까지 공무원이든 국회의원이든 자기가 리더로 있을 때 그 전체 구성원들을 까지도 일을 열심히 하게 만드는 아주 대단한 그 리더십이 있습니다. 그래서 그거에 대한 확신이 있습니다.
아, 그렇군요.
네.
그러니까 일을 누구보다 잘할 것이다. 그리고 지금 뭐 대한민국이 위기라고 하는데 이 위기를 헤쳐가는데도 일 잘하는 후보가 돼야 된다.
네.
이런 말씀이신 거네요.
그렇습니다. 우리가 뭐 다른 것도 많지만은 그 내란 계엄 당시에도 보면요. 그거를 미리 예견하고 우리 국회의원들한테 국회가 그 해상 권한이 있다는 것을 욕을 먹으면서 미리 가르쳐 준 사람이 이재명입니다.
아.
그리고 현장의 시민들에게 바로 알리면서 그 국회로 같이 모여달라고 국민들한테 알려서 국민들이 그걸 막아줬지 않습니까? 그 전쟁터 같은 그 내란 계엄 상황에서도 그 위기에서도 그거를 예견하고 해결하고 용감하게도 하고 이런 걸 해내는 거 보면 정말 나라를 잘 이끌 것입니다.
어제 이제 저희가 이정현 국민의힘 선대위원장하고 먼저 인터뷰를 했습니다. 뭐 이건 뭐 기호순이 아니라 뭐 사정에 맞춰서 하다 보니까 먼저 하게 됐는데 어제 이제 이정현 선대위원장은 이재명 후보의 도덕성 얘기를 하더라고요.
네. 네.
그러면서 김문수 후보가 상대적으로 도덕성에 있어서 앞선다 뭐 이런 얘기도 좀 하던데.
저는 정말 일을 많이 한 사람이 먼지가 묻고 흙이 묻지 않습니까?
아,
저는 그런 거라고 보거든요. 예를 들어서 더군다나 뭐 다른 그 어떤 형제 간에 그동안에 살아오면서 집안 그런 문제라든가 저는 그거는 그냥 일을 너무 많이 하고 잘한 거에 비해서 조금만 먼지 같은 거다. 물론 이제 그런 것도 더 없으면 좋겠습니다만은 그 먼지 보고 판단했다가 정말 일 잘할 사람을 놓치는 우를 범하지 않았으면 좋겠다 이런 생각이 들고요.
음,
실제로 우리도 생활해 보면 어쩌다가 이제 어떤 기록에 이렇게 좀 작은 이렇게 뭐라 합니까 벌금이라든가 이렇게 있는 경우도 있는데 보면은 전체적으로는 굉장히 착하고 좋은 사람인데 왜 저런 <laughs> 걸 달고 다닐까?
음,
또 어떤 사람은 그런 항목은 전혀 없고 깨끗하는데 범죄 그 기록 내라고 하면 아무것도 없어 정말 깨끗해. 근데 하는 행실 보면 아주 나쁜 사람들도 많거든요.
아,
저는 그렇게 구분을 해주었으면 좋겠습니다.
네. 그러면 이제 이쪽 전남 동부권과 관련된 공약 부분을 좀 구체적으로 좀 여쭤보겠습니다. 이재명 후보가 호남권에서 가장 강조하고 있는 공약은 뭔가요?
네, 당연히 이제 순천대 목포대 통합의대. 물론 이제 이거를 제가 그동안에 열심히 노력해서 제가 이제 제출해 준 것을 당연히 이거를 하겠다라고 첫 번째 공약으로 해줬고요. 또 두 번째는 그 세계 유니버시아드 대회를 개최를 해주겠다. 이게 이제 세계 대학생 올림픽 아닙니까?
네.
올림픽 월드컵 다음으로 큰 국제 대회인데 이거를 또 우리 순천, 여수, 광양 힘을 합쳐서 우리 순천이 중심이 되고 제가 또 이것도 공약을 제안을 했기 때문에 이런 것뿐만이 아니고 뭐 우주 방위산업 클러스터라든가 국가산단을 추가 지정하겠다.
또 석유화학 철강 산업 경쟁력을 키우겠다. 또 여수 국제공항으로 상향시키겠다. 이런 공약들이 지금 우리 동부 지역의 주요 공약들입니다.
지금 전남 동부권과 관련된 공약들을 주로 말씀을 좀 해주신 거죠.
네네. 네.
대부분 이제 지역민들이 좀 많이 들어서 익숙하고 또 지역민들의 염원이 담긴 건데 이 유니버시아드 대회 있지 않습니까?
네. 네. 네.
이 공약이 플래카드로 걸린 걸 보면서 아, 저 부분은 시민들 사이에 좀 논의, 그러니까 공론화 과정이랄지 이런 건 좀 없지 않았는가, 뭐 이런 얘기들도 좀 있는 것 같아요.
네. 물론 이제 뭐 미리 토론이 되면 좋은데 저는 이번 대선 유력 대통령 후보의 공약으로 일단 올라간 자체가 중요한 출발이다.
네. 아,
그리고 그 이재명 대표는 공약 이행률이 굉장히 높은 분입니다. 그래서 이거를 저도 결재를 안 해줄 줄 알았거든요. 우리 국회의원들이 자기 지역구 공약을 다 제출을 합니다.
네네.
그래서 참 이게 직접 후보가 최종 결재를 하기 때문에 아마 우리 순천 여수 광양이 전남 동부 지역의 발전을 위해서 이런 세계 대회를 한 번 정도 개최를 하는 게 이 지역 사회 발전에 큰 어떤 계기가 될 수도 있겠다 해서 과감하게 이거를 해줬기 때문에 이제부터 논의를 하고 준비를 잘 해나가고 이렇게 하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러면 이재명 후보가 대통령 당선되면은 이 공약이 추진이 되는 거네요.
당연히 이게 이재명 대통령 후보 공약입니다. 그리고 이재명 <laughs> 대통령 후보가 항상 말했듯이 저는 지키지 못할 공약을 함부로 하지 않습니다.
음, 아,
그다음에 이왕 공약이 됐으면은 거의 지킵니다. 그래서 성남시장 공약 이행률이 94%, 경기도지사 때 96%, 두 개가 바뀌었는지 모르겠는데 아무튼 둘 다 평균 95% 지자체장 할 때, 그래서 저도 대통령 돼도 95% 정도의 공약 이행률로 따지면 제가 제출한 5개 공약이 거의 다 될 것으로 봅니다.
음, 네, 네.
네.
제가 이제 준비한 질문이 과거의 지역 공약들이 많이 실현되지 않은 사례들을 유권자들은 봐왔는데 이번에는 다를 것이다.
네.
바로 이제 그 점을 좀 설명을 좀 해주신 것 같습니다.
예, 다른 방금 그 얘기입니다. 그러니까 이제 검증이 안 된 분이고 처음 정치하는 분이거나 또 행정을 아예 안 해본 분 같으면은 이게 지켜줄 수 있을까 이런 좀 걱정을 많이 할 텐데 이미 성남시장 시절에 94%, 경기도지사 시절에 96% 공약 이행률이거든요.
음, 음,
그렇기 때문에 지금 제가 제출한 5가지 공약에서 두 번째로 들어가 있습니다. 세계 유니버시아드 대회가요. 그래서 저는 상당히 가능성이 높고 이걸 계기로 순천과 이 동부 지역을 어떤 국제적인 체육 도시로 만들어 놓으면 예를 들어서 프로 야구, 프로 축구도 혹시 그런 경기장이 이제 생기면 나중에 이제 할 수도 있고 또 우리 지역을 이제 그 선수들 전지훈련 지역으로 이렇게 만들어낼 수도 있기 때문에 엄청 좋은 계기가 될 것 같습니다.
네. 아, 그리고 뭐 같은 질문이긴 합니다만 이 선거가 끝나고 나면은 호남 홀대론 이런 부분들이 꼭 제기가 되곤 했었던 것 같은데 이 부분도 걱정하지 않아도 될까요?
그 이재명 도지사 시절에 제가 사실 경기도에서 같이 그 일을 한 적이 있거든요. 그때도 이제 경기도 북부하고 남부가 있는데 남부는 굉장히 도시가 발달된 지역이고 북부는 약간 소외 지역입니다.
네.
근데 그때도 행정기관들을 북부 쪽으로 굉장히 그 비판을 많이 또 받아가면서도 그걸 옮기고 막 그런 걸 실행을 하더라고요. 그러니까 이재명 후보 같은 경우는 지역을 살려야 된다, 호남을 살려야 된다, 영남도 살려야 된다, 수도권보다는 또 지역을 살려야 된다는 소신을 갖고 있고, 특히 이제 양무호남 시민국가 그 얘기도 자주 하시고, 더군다나 민주당의 심장이고 핵심인데 여태 민주당을 이렇게까지 대한민국의 민주주의를 이렇게까지 희생을 해가면서 우리 순천 시민들, 호남인들 고생해놓고 맨날 표만 찍어달라 그래갖고는 더 이상 안 된다 이런 주장을 스스로 하신 분이기 때문에 저는 이재명 대통령 후보를 굉장히 신뢰하고 우리 국민들도 신뢰해도 될 것 같고요.
음,
그래서 더더군다나 우리 순천 시민들이 전국에서 1위로 투표율과 득표율로 좀 이왕 미는 거 확실하게 세게 밀어서 우리 순천과 우리 호남 동부 지역에 더 관심을 많이 갖도록 투표율 1등 한번, 득표율 1등 한번 만들어줬으면 좋겠습니다.
음. 네. 전남 의대 설립 관련된 그 공약도 좀 한번 여쭤보겠습니다. 이 집권하게 된다면은 어느 정도 추진 가능성이 있다고 보십니까?
네.
물론 연장선상에서 반드시 할 것이다 이렇게 예측이 됩니다만은.
네네. 예, 이미 공약도 제1번 공약으로 제가 해놨고, 또 전남 그 도청 도지사 쪽에서도 전남 공약 중에 제1순위로 들어가 있습니다.
네. 아,
그리고 이미 양 대학이 통합의대 통합 신청서까지 정부에 교육부에 제출을 해놨기 때문에 그냥 어떻게 보면 좀 사인만 하고, 물론 이제 의료계와 큰 그 사안들이 있지 않습니까?
네.
그 의대생 증원 문제, 종합적으로 이제 앞으로 의료 부분을 어떤 식으로 해 나갈 것인가, 이제 이런 거에 대한 과제가 조금 남아 있긴 하지만 이미 현 정부하에서 통합 신청서를 제출해 놨기 때문에 결정만 하면 되고, 더군다나 공약까지 이렇게 제일로 1순위로 해놨기 때문에 저는 상당히 가능성 높다고 봅니다.
네. 제가 후보 공약이 구체적으로 나온 부분을 좀 보지는 못했습니다만은 공공의대로 전남북은 언급이 좀 돼 있는 것 같던데요.
네네.
그건 그러면 목포대와 순천대가 합쳐서 공공의대를 설립한다는 이런 내용인가요?
아, 그렇지 않아도 그 부분 때문에 이게 약간 좀 이상하다 <laughs> 이렇게 헷갈리다 그래서 제가 어제 다시 확인을 했습니다.
네. 음.
그 정책본부예요. 그랬더니 공공의대는 훨씬 더 포괄적인 개념이고, 그 공공 뭐 지역 필수 의료라는 그런 개념 있지 않습니까?
네.
그게 더 포괄적인 개념이고 그 안에 국립 전남의과대가 들어가 있습니다.
아.
예, 그리고 나머지 공공의료, 뭐 필수의료, 지역의료 또 국립의과대까지 포함된 말이 공공의대고 우리 전남뿐만 아니라 전북하고 타 지역에도 공공의대는 해주겠다. 국립의대를 신설하지 않은데도 공공의대를 해주겠다는 게 타 지역까지 포괄해서 들어가 있습니다.
경북이 이 국립의대고 그다음에 인천, 전남북이 공공의대 이렇게 좀 표현이 좀 돼 있는 것 같은데.
그래서 국립의대는 그 공공의대란 말 속에 자동으로 들어가 있습니다.
네.
그 하부 개념으로. 그래서 걱정 안 하셔도 되고, 더군다나 이제 제가 순천 공약은 구체적으로 순천대, 목포대, 국립통합의대 설립이라고 제안을 했는데 그 문장을 그대로 공약으로 확정을 해줬습니다.
네. 네.
그렇기 때문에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
네.
네.
그리고 이제 아까 의사협회랄지 이쪽을 설득하는 과제 얘기를 좀 잠깐 하셨습니다만은 그 부분은 어찌됐건 간에 지금 윤석열 정부 때 이 부분을 의대 정원을 늘리는 것까지 포함해가지고 추진하다가 좌초가 됐지 않습니까?
네. 네.
이게 그렇게 만만치 않은 과제일 것 같긴 한데요. 의대 정원 자체를 늘린다는 것 자체가.
물론 그렇습니다. 이제 어쨌든 의대 증원 때문에 이 난리가 났기 때문에 저는 이제 어쨌든 의료계의 어떤 대변화를 추진하려면 그 당사자들인 의사분들하고 의대생들과 국민 이렇게 3자 또 정치권까지 한 4자가 다 합의가 되는 안을 결국은 만들어야 되거든요.
네.
그래서 제가 심지어는 우리 순천과 전남 의대 의사분들을 지지선언을 해주셨어요.
네.
그래서 그 의사 선생님들 만나서 제가 그랬습니다. 저희들은 솔직히 국민의 염원을 담아서 이렇게 공약을 냈지만 이 구체적으로 어떻게 의대를 만들고 운영해야 되고 나중에 이제 병원도 어떤 식으로 해야 될지를 우리는 자세히 모른다. 그러니 오히려 의사분들이 자기 희생을 좀 포함해서 국민들에게 제대로 된 우리 전남 국립의대를 만들고 나중에 병원을 만들려면 어떻게 해야 되는지 구체적인 방안을 오히려 의사 선생님들이 좀 제안을 해주라. 그리고 자기 희생 전혀 없이 하려고 하면 안 될 거다. 그러니까 의사 선생님들도 조금 자기들이 손해를 좀 본다는 생각하면서 좋은 대안을 만들어 달라고 오히려 제가 거꾸로 제안을 했습니다.
네. 민주당이 이번 대선에서 승리하게 된다면 전남 동부권에서 가장 먼저 예산과 정책이 집중돼야 할 분야는 어디라고 보십니까?
네, 방금 말했듯이 이제 당연히 의대 설립과 의료 문제고요. 그다음에 이제 지금 경전선 철도 그 고속화 이 부분도 이제 중요한 거기 때문에 그 부분도 잘 추진되도록 하고, 당연히 아까 이제 우주 방위 산업과 또 석유, 화학, 철강 산업이 지금 조금 위험해져 있지 않습니까? 요거를 친환경 에너지 산업으로 빨리 전환시키도록 이런 것이 바로 우리 동부 지역의 우선순위 일들입니다.
네. 순천 지역 이 국회의원으로서 이번 대선에서 가장 역점을 두고 지역에 전달하는 메시지가 있다면 뭔가요?
네, 당연히 이번 선거는 이 내란 계엄 사태를 해결하고 그들을 사실은 대한민국에서 더 이상 발딛지 못하게 해야 되는 중요한 선거이므로 다른 후보들은 정말 안 됩니다. 꼭 그래서 이재명 대통령이 후보가 당선될 수 있게 해서 나라를 정상화시키고 뿐만이 아니라 이번 민주당 대통령은 호남 발전에 실질적으로 기여를 할 것 같습니다. 다들 중앙에서도 마찬가지고 호남민들에게 표만 맨날 요구하고 호남 분들의 지역 발전을 위해서 실제로 한 게 그동안에 없기 때문에 이번에 대통령 된 분이 그걸 안 해가지고는 민주당 어차피 살기 어렵다라는 인식을 이재명 대통령 후보도 갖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번에 기왕에 지지해 줄 거 이재명 후보를 특히 우리 순천에서 전남 투표율 1등, 득표율 1등 꼭 나올 수 있도록 좀 부탁드립니다.
선거운동 다니시면서 지역민들한테 많은 얘기 좀 들으실 것 같습니다. 지역민들이 이번 대선에서 가장 크게 바라는 것, 대선 이후에 좀 달라졌으면 하는 뭐 요구들이 있다면 어떤 것들을 가장 많이 언급하시던가요?
네. 네, 정말 우리 시민들, 국민들이 가장 애국자입니다. 우리들보다도 보니까요. 너무 간절합니다. 이 나라가 이렇게 엉망이 돼버린 게 우리 호남 사람들이 더 많이 뭉쳐가지고 저런 윤석열 같은 저런 사람이 대통령이 되지 못하도록 그 전에 막아냈어야 되는데 그걸 못한 것에 대한 미안함과 후회 또 간절함이 너무 많습니다. 그래서 막 지나가시다가도 오히려 저희들보다 더 이렇게 엄지척을 해주시고 또 이재명을 외쳐주고 계셔서 이 간절함을 당연히 후보에게도 전달해드리고 반드시 이번에 이재명 대통령 후보가 당선이 돼가지고 나라를 정상화시키고 우리 순천과 호남, 전남에도 발전을 시켜서 수도권으로만 집중해가지고는 대한민국이 균형 발전을 하기 어렵기 때문에 우리 지역도 잘 살아날 수 있도록 그런 바람과 요구가 우리 시민들에게 많이 있는 것 같습니다.
네네.
그래서 우리 정치인들, 민주당, 저 국회의원뿐만이 아니라 지방의원들 또 당원들도 더 열심히 뛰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러니까 정권 교체를 가장 간절히 염원하고 계시더라 이런 말씀이신 거네요.
네, 맞습니다.
마지막으로 지역민들께 전하고 싶은 말씀이 있으면은 한 30초 정도 말씀해 주시죠.
네, 방금 말씀드렸습니다마는 사실은 이미 어른들은 민주화 세대를 겪은 분들은 굉장히 간절하고 투표율이 높을 것으로 예상이 되는데 이제 만 18세 이상 생애 첫 투표를 하는 고등학교 3학년생들이 이번에 참여하게 되고 또 젊은 대학생들이 약간 민주당에 대한 아직 마음의 문을 열고 있지 않는 것 같습니다. 그러지만은 조금 아쉬움이 있다고 해서 다른 후보를 찍어서 만약에 또 잘못되면 윤석열보다 더 나쁜 상황이 와버리면 어떻게 합니까? 그러니까 조금 아쉽더라도 우리 젊은 청년 유권자들 조금 저희들이 더 잘하겠습니다. 하여간 이번에 이재명 후보로 표를 좀 몰아주셨으면 합니다.
네.
네.
오늘 말씀 여기까지 듣겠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민주당 김문수 국회의원이었습니다.
지역의 생생한 현장을 전달합니다. 리포터 취재 현장.
최유라 리포터 나와 있습니다. 어서 오십시오.
네, 안녕하세요.
예, 광양시가 전국 최초로 통합 행정 플랫폼 모바일 앱을 만들어서 정식 오픈했다고요.
네, 광양시가 모바일 앱 마이광양의 정식 서비스를 지난 22일부터 시작했습니다. 6개월에 걸쳐서 시가 개발한 마이광양은 모든 행정 서비스와 생활 편의 기능을 하나의 플랫폼에서 해결할 수 있는 전국 최초의 원스톱 통합행정 플랫폼이라는데요. 기존에는 민원 하나를 처리하려면 이 읍면동 행정복지센터나 시청을 방문하거나 혹은 기존에 파편화된 여러 사이트를 일일이 찾아서 이용해야 했기 때문에 좀 접근성과 즉시성이 떨어졌습니다. 이러한 불편을 해결하고자 광양시청을 비롯해서 청년꿈터, 굿잡광양, 시립도서관 등 6개의 홈페이지를 통합하고 27개의 주요 행정서비스를 하나의 앱에서 이용할 수 있는 통합행정 플랫폼을 만들게 됐다는데요. 이를 통해서 시민들이 언제 어디서든 다양한 행정서비스와 생활 편의 기능을 이용할 수 있도록 해서 복지 사각지대를 줄이고 생애주기별 맞춤형 복지 플랫폼 구축에도 기여한다는 목표입니다.
방금 이제 몇 가지 설명을 좀 해주셨습니다만은 앱 안에 어떤 기능들이 담겨 있는지 좀 더 구체적으로 설명해 주시죠.
네, 가장 큰 특징은 통합 로그인 시스템인데요. 이 마이광양 앱에서 한번 로그인하면 광양시의 주요 홈페이지 6곳을 모두 이용할 수 있고요. 보조금 24 시스템과도 연동돼서 복지 정보도 한눈에 확인할 수 있게 했습니다. 여기에 총 27개 행정 서비스가 통합돼 있어서 1대1 민원 채팅, 문화강좌 신청, 체육시설 예약, 무료 법률 상담 신청, 또 대형 폐기물 신고와 결제까지 모두 모바일로 처리할 수 있습니다. 또 그동안 플라스틱 카드로 발급해오던 각종 회원증을 앱에서 모바일 카드로 발급받아 이용할 수 있는데요. 도서관 회원증부터 장난감 도서관 회원증, 광양 시민카드, 디지털 광양 시민증 등 총 4종을 앱에서 발급받을 수 있고 앞으로 다자녀 가정 카드를 추가 발급하는 방안도 검토 중이라고 합니다.
네.
장기적으로 모든 회원증을 모바일 카드로 전환할 예정이라는데요. 정식 서비스 오픈 전 한 달간의 시범 운영 기간을 거쳐서 시민들의 반응과 개선점도 적극 반영했다고 합니다. 광양시 감동시대 추진단 정승재 단장의 말을 통해 좀 더 자세히 들어보시죠.
마이 광양 앱은 단순한 정보 제공 앱이 아닌 시민들의 일상을 지원하는 스마트한 행정 서비스입니다. 지난 4월 21일부터 약 한 달간 시범 운영을 실시하며 시민 여러분의 소중한 피드백을 적극 수렴했습니다. 주요 개선사항으로는 다양한 기기에서 발생하던 화면 표시 오류, 복지정책 검색 시 로딩 지연 문제, 날씨 정보 업데이트 오류 등 기술적 문제들을 해결했습니다. 또한 공지사항이나 보도자료 확인 시에 해당 글로 바로 연결되지 않던 불편함도 개선하여 전체적으로 앱의 안정성과 편의성이 크게 향상되었습니다. 앞으로도 앱 내에 서비스 개선 제안 메뉴를 통해 불편사항이나 개선 아이디어를 주시면 신속하게 반영하겠습니다.
광양시는 이번 마이광양 앱 정식 서비스를 시작으로 2026년까지 단계적인 고도화 작업에 들어갈 계획이라는데요. 또 광양 시민뿐만 아니라 광양 외 지역에 거주하지만 광양시 애정을 가진 누구나 디지털 광양 시민증을 발급받아서 이용할 수 있도록 이용자층을 확대해 나간다고 합니다. 하지만 행정이 디지털화되면서 오히려 소외되는 시민은 없는지, 또 사용에 편리한 만큼 개인정보 보호나 보안은 충분한지 앞으로 계속해서 점검하고 보완해 나가야 할 부분인데요. 계속해서 광양시 감동시대 추진단 정승재 단장의 말 들어보시죠.
광양시는 2026년까지 앱 디자인과 사용자 인터페이스를 지속적으로 개선하고 혁신적인 기능들을 단계적으로 도입할 예정입니다. 구체적으로는 전통시장 메뉴 주문 및 배송 서비스, 챗 GPT 기술을 활용한 24시간 민원 챗봇, 고령층을 위한 큰 글씨 모드, 시각장애인을 위한 음성 안내 기능 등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또한 행정서비스 신청 항목을 현재보다 2배 이상인 200개 이상으로 확대하여 청사 방문 없이도 대부분의 행정 업무를 처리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무엇보다 이 앱이 광양 시민뿐만 아니라 광양에 관심 있는 누구나 사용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디지털 광양 시민증을 발급받으시면 축제 정보, 관광 안내, 각종 할인 혜택까지 다양한 서비스를 받으실 수 있습니다.
현재 마이광양 앱은 플레이스토어나 앱스토어에서 다운로드할 수 있습니다. 무엇보다 시민이 체감하는 변화가 지속되기 위해서는 기능 확대 못지않게 신뢰할 수 있는 운영과 지속적인 피드백 반영이 중요한데요. 또 디지털 기술이 행정의 벽을 낮추는 수단이 될수록 이 기술보다 사람이 중심이 되는 행정 구현에 대한 고민도 함께 이어지기를 기대해 봅니다.
네, 오늘 내용 잘 들었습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최유라 리포터였습니다. 시사초점 전남 동부입니다. 오늘 방송은 여기까지입니다. 오늘도 건강하고 행복한 하루 보내시고요. 저는 내일 아침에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고맙습니다.